심사위원단 네 분을 소개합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꿈의 기업 대표 이현. 독창적인 아이디어를 본다
있어요.
네.
허은아.
저 뒤에 보이는 발들은 누구 발이에요?
발들이 보이나요?
네, 창업을 하는 장면을 찍으려 했는데,
아, 창업을 하는 장면을 직접 보여주려고 했다고요?
예.
어, 보여주세요.
네, 그럼 볼까요?
저 창업! 와. <laughs> 자.
네.
분들이 창업하면 거의 실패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
그게 기초부터 아는 것이 의외로 없어서 그렇거든요. 그래서 기초부터 무언가 하나하나 나만의 스토리를 담을 수 있는 어떤 수첩이 생긴다라는 것은 정말 좋은 아이디어 같아요. 근데 뭐 다만 말씀하셨던 것처럼 현실화시키기 위해서는 현장에서 조금 더 이제 만들어 나가는 작업을 좀
예.
보관할 수 있는 머니클립의 기능을 첨가하면 더 유용한 다이어리를 만들 수 있습니다.
해야겠죠. 별명을 하나 지어줄 수 있을 것 같아요. 되게 기본기가 탄탄하고 실무에 강하기 때문에 작은 거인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권혁진 학생, 오늘 이 자리에서 별명이 하나 생겼어요.
특정한 날에
작은 거인.
작은 거인.
제 다이어리에 맡겨서 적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오현진 학생, 당당한 첫걸음.
재밌어요.
기획력도 너무 좋았어요. 저 같아도 신입이라면 저 다이어리를 갖고 싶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거든요. 그래서 신입의 품격 한 번쯤 사보고 싶습니다.
예.
중간 평가 결과 허태영, 손창명 도전자 탈락, 권혁진, 오현진 도전자가 최종 우승 후보에 올랐다. 최종 심사의 시간, 막상막하의 점수로 우승을 다투게 된 두 도전자.
구십 똑같아요? 구십일, 오, 이, 삼 점
구십삼 대 구십일 최종 승자 권혁진 학생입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합니다.
네, 오늘의 최종 승자 권혁진 학생입니다.
아유, 우리 할아버님과 어머님이 지금 눈물이 나셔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예. 자, 우리 사원증 네, 전달해 주시죠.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우리 혁진 학생. 자, 노주현 의원님께서 할아버님께 장학금을 전달해 주시겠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오현진 학생도 오현진 학생도 저희 회사에 입사를 시키고 싶습니다.
오현진 학생도 꿈의 기업의 입사가 확정이 됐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열정이 있는 곳에 도전이 있습니다.
꿈의 기업 입사 프로젝트 스카우트!
A one, two, here we go.
About not too long ago, I woke up feeling kinda blue.
So I,
I picked up my phone and I decided that I'd hit up you.
so then,
We talked for a little while, asked me if I could roll through.
so we.
Met up, got food, and we spent time.